S580 마이바흐고 요거는 시승차인데 뭐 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또 이쁘다고 생각되는 컬러고요. 파타고니아 레드예요. 이게 rubellite red가 있고, rubellite red는 와인색이고 진한 빨간색이고, 파타고니아 레드는 이렇게 좀 밝은 빨간색인데 또 마이바흐 모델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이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좀 튀는 컬러가 좋더라고요. 좀 보여드리기 힘든 컬러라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. 뭐 색깔이 좀 어려워하실 수는 있지만 이 색깔 뭐 좀 많이 구매 꺼려 하시는 컬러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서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지금 S580 모델도 뭐 할인도 많이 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이바흐 모델 있을 때 하시면 더 좋고요. 지금 요 특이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판매되는 컬러는 아니기 때문에 좀 재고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뭐 위에 wrapping 씌워가지고 이제 뭐 투톤 wrapping 하셔도 괜찮고 그냥 이대로 타셔도 괜찮고요. 파타고니아 레드. 그리고 S580 같은 경우에도 마이바흐 모델이 4인승이 따로 있습니다. 이건 이렇게 VIP 시트로 좀 세팅을 해놓은 거고요. 4인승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5인승이고, 요거 마이바흐 모델도 지금 이 컬러도 있을 것 같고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피드백 바로바로 드리니까. 이 차는 그냥 보여드리는 거고 뭐 다른 차로 하시는 거고, 요건 시승차로 빼놓은 거기 때문에 대신에 요걸로 보여드리는 거고요. 아무튼 차 이 컬러 굉장히 또 이쁜 컬러입니다. 지금 광고 이미지만 보다가 구글에서 실물을 보게 되니까 역시 실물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마이바흐 S580 파타고니아 레드 너무너무 이쁜 컬러입니다. 이 컬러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뭐 있는 거 재고 뭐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확인해 보니까요. 연락 주시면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컬러도 바로바로 드리고.